의 치료약입니다. <laughs> 어, 기도하심으로 레크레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주일 청소년 예배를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. 청소년 예배와 레크레이션을 통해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. 이 시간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깊으신 사랑을 깨닫는 귀한 시간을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말씀으로 그리고 성령 충만함으로 예배드리는 주님의 자녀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